먼저 다니엘은 환상에서 두 뿔 가진 숫양을 보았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고 그 중에 나중에 난 것이 더 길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두 뿔 가진 숫양은 이후에 그 해석을 해주지만 두 뿔 가진 숫양은 메대와 페르시아 제국을 의미하는데 나중에 나온 뿔이 더 길다는 것은 나중에 메대와 페르시아 중 나중에 나온 페르시아가 메대보다 더 강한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서쪽에서 한 숫염소가 나타납니다. 그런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여기서 이 숫염소는 헬라 제국을 가리키며 두 눈 사이에 있던 현저한 뿔은 알렉산더 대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숫염소가 점점 강해지더니 가장 강할 때에 그 뿔이 꺾이고 네 뿔이 사방을 향해서 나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것은 그 강한 힘을 가진 왕이 죽으면서 나라가 넷으로 쪼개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실제로 알렉산더 대왕이 가장 강한 전성기를 달리고 있을 때 그는 모기에 물려서 말라리아로 갑작스럽게 사망하게 됩니다. 그 이후에 이 헬라 제국은 카산드로스, 리시마코스, 프톨레마이우스, 셀레우코스 이렇게 네 왕조로 나누어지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중에서 작은 뿔 하나가 나와서 영화로운 땅을 향해 심히 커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작은 뿔은 그 네 왕조 중 셀레우쿠스 왕조에서 나온 여덟 번째 왕 안티오쿠스 4세를 가리킵니다. 하지만 그가 왕이 되자 세력을 확장하면서 영화로운 땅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 예루살렘 땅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그 신상에 절하도록 하고 성전에서 드리는 모든 제사를 없애버리고 성소를 헐고 하나님을 능멸하는 일들을 저지르게 됩니다. 오늘 이 환상에 기록된 것과 같은 일이죠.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안티오쿠스 4세는 잊을 수 없는 가장 가증스럽고 끔찍한 왕이었던 것입니다. 결국 이러한 횡포를 견디지 못한 예루살렘에서는 반란이 일어납니다. 그리고 그때 일어난 혁명을 마카비 혁명이라고 부르게 됩니다. 이때 반란군을 진압하러 오던 이 안티오쿠스는 갑작스럽게 병으로 죽고 반란은 성공하고 BC 164년경 예루살렘에서의 제사가 회복이 됩니다. 이어서 다니엘이 한 천사가 다른 천사에게 묻는 것을 듣습니다. 이 끔찍한 일이 얼마나 더 지속되겠습니까?
그러자 다른 천사가 대답하죠. 2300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. 이 2300주야는 2300번의 낮과 밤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면 1150일입니다. 실제로 역사의 기록을 보면 안티오쿠스 4세가 예루살렘에 제우스 상을 세우고 그 신상에 절하도록 한 날부터 마카비에 의해서 성전이 다시 청결하게 되고 제사를 회복한 그 날까지를 계산했을 때 3년 정도가 걸렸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던 이 모든 환상들이 완벽하게 성취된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환상을 통해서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. 사실 세상 역사의 흐름 속에서 보면 이스라엘은 언제나 연약하고 초라해 보였을 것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다니엘서를 통해 또 여러 환상들을 통해서 이 세상의 역사가 강대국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. 그들이 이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. 다니엘의 환상 속에서 수많은 강대국들이 등장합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것 이후에 결국 그 모든 나라보다 강한 나라가 임할 것이고 그 나라의 왕이 온 땅을 정결하게 하고 온 세상을 다스리실 것이라는 것이 다니엘이 본 환상들의 결론입니다. 그리고 그 왕은 바로 메시아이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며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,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귀한 역사 가운데 우리가 함께 참여하며 또 하나님을 높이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